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들이를 어림하고 실제로 재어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 백이 쪽과 백삼 쪽입니다. 백이 쪽 제일 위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봅시다. 들이를 어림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이제 어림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전에 길이에 대해서 어림해 봤던 것처럼 들이도 비슷하게 어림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친구들이 앞에 있는 음, 이것이 매실주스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매실주스의 양이 얼마쯤 될까라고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매실주스의 양을 어떻게 어림을 할 수 있냐면, 얼마쯤 될지 짐작할 수 있냐면, 지금 여기 친구는 이백 밀리리터 우유값으로 몇 번쯤 들어갈지, 이 병 안에 얼만큼 들어갈지 생각해 보고 있고요. 지금 이 친구는 매실주스의 양이 우유 일 리터보다 더 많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남자아이는 여기 앞에 있는 유리병의 들이가 우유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그리고 이백 밀리리터짜리 하나를 다 더한 것과 비슷한 것 같아, 이렇게 짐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들이를 어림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들이를 어림하여 말할 때는 약 몇 리터 혹은 약 몇 밀리리터라고 합니다. 우리 약이라고 하는 말은 정확한 것은 아니에요. 대략 볼 때 약 일 리터 정도, 약 팔백 밀리리터 정도 그렇게 우리가 어림을 해주는 겁니다. 정확하게 그 통에 혹은 그 물체의 들이가 뭐 이 리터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 한 이 리터쯤 될 것 같은데 라고 표현을 한다면 약 이 리터 혹은 약 오백 밀리리터 정도 그렇게 우리가 어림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림하여 말할 때는 약이라고 하는 것을 들이, 음, 앞에 붙여서 말한다고 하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 가지 물건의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 봅시다. 음, 여기 지금 예로 주전자의 들이를 어림했는데요. 어림을 해보니까 약 일 리터쯤 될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주전자의 들이를 재보니까 일 리터 이백 밀리리터가 나왔네요. 그래서 우리가 어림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제 들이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선생님은 지금, 음, 집에 있어서 집에 있는 물체를 가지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집에 전기포트가 있거든요. 뭐 전기포트는 사실 전기 주전자? 그것과 비슷하죠. 집에 있는 전기포트를 보니까 대략 한 이 리터 정도 들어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전기포트의 들이는 약 이 리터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실제 이제 그 안에 들어보면, 어, 그 뚜껑을 열어보면 용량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 용량보다 조금 더 많이 넣을 수는 있지만 실제 그, 음, 전기포트의 용량, 뭐 들이, 그것은 일 점 팔 리터였습니다. 뭐 이렇게 쓰기보다는 일 리터 팔백 밀리리터였습니다. 왜 이렇게 선생님은 이 리터라고 어림을 했냐면 보통 그 우유 구백 밀리리터짜리 혹은 일 리터짜리 우유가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전기포트를, 전기포트의 들이를 약 이 리터라고 어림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또 사용을 해준 것이, 선생님은 집에서 보리차를 끓여 먹거든요. 근데 그 보리차를 담아두는 통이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집에서 쓰는 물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통의 들이를 선생님은 한 구백 밀리리터 어림하기를 약 구백 밀리리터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왜냐하면 일 리터보다는 좀 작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구백 밀리리터 정도 생각을 했는데 실제 들이를 측정을 해봤더니 일 리터 이백 밀리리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뭐 물건들을 어림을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들이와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이걸 똑같이 맞추는 것, 그것이 이번 시간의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물체가 있을 때 대략적으로 어림을 해보는 것, 어림하는 방법, 그것이 중요한데요. 어, 여기에 보시면 들이를 어림한 방법을 이야기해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들이는 보통 들이를 어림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들이와 비교를 합니다. 예를 들어 지난 시간에 여러분 일 리터를 담아보고 일 밀리리터를 담아봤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들이가 있습니다. 우유 이백 밀리리터 우유값, 그리고 물 일 점 오 리터, 이 리터, 뭐 일 리터, 그 다음에 샴푸 칠백오십 밀리리터, 뭐 그 정도 다양한 들이가 있는데요. 그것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들이를 어림하는 방법은, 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들이, 예를 들어 일 리터, 뭐 오백 밀리리터 이런 것 등 들이를 활용하여 비교해본다. 뭐 비교해본다 혹은 어림해본다. 그런 식으로 선생님은 어림을 했습니다. 들이를 잰 방법. 들이를 잰 방법은 뭐 이런 걸로 실제 눈금이 있어야겠죠. 눈금이 있는 걸로 들이를 재야 하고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어, 제품의 겉에 혹은 속 안에 쓰여있는 용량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들이를 측정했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그냥 그 눈금을 읽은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들이를 측정하기 어렵다면, 측정할 수 있다면 이런 눈금이 있는 걸로 측정을 해보시면 되고요. 측정을 하기가 어렵다면 어떤 뭐 음료수 통, 음료수 뭐 캔이라고 하나요? 그런 걸 보고 아, 어느 정도 되겠다 짐작을 어림을 해보고 실제 그 눈금을 겉에 써있는 용량을 읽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백삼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들이에 알맞은 물건을 예상하고 확인해 봅시다. 우리가 이제 그 물건을 보고 약 얼마 정도 되겠다라고 어림을 했는데요. 반대로 들이 이 리터, 팔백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물건들을 한번 예상을 해봅시다. 이 리터는 선생님이 이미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선생님 집에 있는 생수통, 물을 사 먹는, 보리차 말고 이제 물을 사 먹는데요. 생수통이 정확히 이 리터입니다. 이건 선생님이 이미 알고 있는 거라 직접 잰 들이 그대로 이 리터입니다. 왜냐면 용량이 이 리터이거든요. 그래서 이 리터는 지금 일 리터짜리 우유 두 개, 그것이 이 리터가 되겠죠. 그리고 팔백 밀리리터, 팔백 밀리리터는 사실 조금 애매하죠. 천 밀리리터보다는 작고 오백 밀리리터보다는 큰 것. 아, 선생님이 사용하는 텀블러? 뭐 텀블러라고 해도 될까요? 물병? 물통? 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것이 팔백 밀리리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실제 그 적혀있는 제품 용량을 보니까 칠백오십 밀리리터라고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좀 생각하기 어려웠던 게 십 밀리리터였어요. 십 밀리리터는 너무 작아서 사실 우리 주변에서 찾긴 좀 힘들거든요. 선생님이 화장실에 갔다가 뭐가 십 밀리리터 정도 될까 하다가 여행 갈 때 쓰는 그 화장품 통이 있거든요. 여행 갈 때 우리가 큰 통보다 좀 작은, 뭐 샘플은 아니고 작은 통을 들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행용 화장품, 이것이 한 이십, 이십이 아니라 십 밀리리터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실제 그 용기에 적혀 있는 용량을 보니까 이십오 밀리리터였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작은 들이 같은 경우에는 더 짐작하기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 사용하는 들이가 아니기 때문에 음, 좀 더 작은 건 더 생각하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번째로 넘어가 봅시다. 알맞은 단위를 골라봅시다 되어 있는데요. 간장병의 들이는 약 이천 밀리리터일까요? 리터일까요? 우리가 리터가 되면 이천 리터는 사실 그 생수통 천 개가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간장병의 들이는 사실 약 이천 밀리리터라고 하는 것이 더 가깝습니다. 더 타당합니다. 그렇죠?
욕조의 들이는 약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혹은 리터입니다. 삼백 밀리리터 하면 우리 그 <laughs> 교실에서 먹는 우유값, 그 우유 한 개 반이죠. 근데 욕조의 들이가 그거밖에 안 되겠습니까? 따라, 따, 당연히 아니겠죠? 따라서 약 삼백 리터로 써주시고요. 약병의 들이, 아, 약병 같은 것이 작은 단위가 되겠네요. 약병의 들이는 약 삼십오 밀리리터겠죠. 당연히 삼십오 리터 아닐 거예요. 기름병의 들이는 약 일 리터가 되겠죠. 일 밀리리터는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네 번째 문제는 어떻게 풀어주냐면 밀리리터와 리터, 일 밀리리터가 어느 정도고 일 리터가 어느 정도인지 감을, 들이에 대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일 리터는 이만큼이지, 아, 일 밀리리터는 저만큼이지, 그거를 어느 정도 짐작하고 있어야 이와 같은 문제를 풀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음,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것들, 리터, 밀리리터 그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쉽게 이런 문제도 풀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